많은 분들이 요새 뭐 차박 금지, 차박 금지 얘기하는데 뭐 차박 금지 뭐 외부로 티가 나겠습니까? 지금 보이는 차량들이 에스유브이 차량들이 외부로 티가 나겠어요? 알 수가 없죠. 여기서 잠을 잤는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안에 누워 있는 거예요. 근데 누워 있는데 잠은 안 잤어요. 어, 근데 좀 깜빡임을 많이 깜빡거렸어요. 그래서 좀 많이 깜빡거렸어요. 그죠? 참 애매한 거예요. 이 안에서 잤어요, 안 잤어요를 어떻게 구분 지을 거예요? 정말 애매하죠.
취사는 원래 안 되는 거잖아요.
아니, 원래 안 했으니까. <laughs> 원래 안 했으니까 취사를. 그러니까 주차장에서 쫙 좌판 벌려놓고 여기 앉아서 술 마시고 쓰레기 뭐 쌓아놓고 그런 분들이 있어요. 어, 어떤 때는 가보니까 공원에서 거기에서 아니 그 공원에서 그 숯불 펴놓고 고기 구워 먹는 사람은 정말 이해가 안 가는데, 아, 그 사, 그분은 좀 그래도 만약에 그 사람이 거기서 취사를 해서 불이라도 한번 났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그 공원은 이제 아예 출입 금지입니다. 잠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 내가 캠핑카 사업을 하는데 내가 캠핑을 해야겠다. 근데 이 차가 맨날 서 있더라. 그래서 필요가 없어져서 내가 판 거다. 그래서 얘기하니까 이해를 하고 갖고 갔더라고요. 그 사람은 정말 땡 잡은 거죠. 내 차 갖고 가신 분은 그런 삼 년에 삼만 킬로 탄 차가 없어. 시장 가격에 맞춰서 올렸더니 그냥 그 다음 날인가 부산에서 올라와서 바로 갖고 가셨어요. 그 업자가 아니라 일반 소비자가 와서 제 차를 바로 떠갔어요. 그래서 제 차를 그렇게 처분했던 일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중고시장에서 그런 좋은 차를 만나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거. 정말 내 진짜 근처에 있는 정말 친한 친구가 싸게 주지 않는 한 그럴 일은 없다라는 거. 어쨌거나 어, 영위를 추구하는 업자를 한번 거치게 되면 그 중고차는 분명히 어떤 마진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시장의 원리니까. 그래서 믿을만하게 내 차에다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내 차니까 내 거에다 투자를 하신 겁니다. 자, 차만 잘 상태를 유지하셔서 오랫동안 쓰시게 되면 내부에 있는 것들은 제가 십 년 정도 쓰십니다. 십 년 이상 쓰십니다. 염려하지 마시고 쓰세요 하고 이렇게 내부를 꾸며 드렸어요. 제가 얘기 드리는 게 이 차량 에스유브이 캠핑카는 여러분들 이 안에서 잠을 편안하게 주무실 거다라는 생각으로 접근을 하시면 모든 게 해결돼요. 뭐 간단하게 커피 끓이고 물 끓이는 거 정도는 가능합니다. 그런데 여기 안에다가 짐을 많이 갖고 다니신다? 그건 어려워요. 만약에 짐을 많이 갖고 다니고 싶으면 위에다가 루프 캐리어를 올려서 갖고 다니시면 됩니다. 이 차의 목적은 내가 숙박비를 아껴서 그리고 원하는 장소에서 캠핑을 하는 거, 잠을 편안하게 자는 거, 이게 이 차의 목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에스유브이 차량에 접근을 하시는 게 맞으세요. 많은 분들이 요새 뭐 차박 금지, 차박 금지 얘기하는데 뭐 차박 금지 뭐 외부로 티가 나겠습니까? 지금 보이는 차량들이 에스유브이 차량들이 외부로 티가 나겠어요? 알 수가 없죠. 여기서 잠을 잤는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안에 누워 있는 거예요. 근데 누워 있는데 잠은 안 잤어요. 어, 근데 좀 깜빡이면 많이 깜빡거렸어요. 그래서 좀 많이 깜빡거렸어요. 그죠? 참 애매한 거예요. 이 안에서 잤어요, 안 잤어요를 어떻게 구분 지을 거예요? 정말 애매하죠.
취사는 원래 안 되는 거잖아요.
아니, 원래 안 했으니까. <laughs> 원래 안 했으니까 취사를. 그러니까 주차장에서 쫙 좌판 벌려놓고 여기 앉아서 술 마시고 쓰레기 뭐 쌓아놓고 그런 분들이 있어요. 어, 어떤 때는 가보니까 공원에서 거기에서 아니 그 공원에서 그 숯불 펴놓고 고기 구워 먹는 사람은 정말 이해가 안 가는데, 아, 그 사, 그분은 좀 그래도 만약에 그 사람이 거기서 취사를 해서 불이라도 한번 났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그 공원은 이제 아예 출입 금지입니다. 캠핑카는 아예 출입 금지예요. 그런 사람들이 한두 번 있었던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차박, 차박을 금지한다 그래도, 차박을 금지한다 그래도 그거를 어떻게 규정 지을 수가 없어요. 내가 누워서 잠을 안 잤다는데 그걸 어떻게 증명할 거예요? 그래서 현실성이 없는 법이 될 겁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외, 외관으로 티가 안 나는 이런 차량들은, 이런 차량들은 이거는 어떻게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빨리 하셔요. 빨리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이미 캠핑카를 오 년 전에 하셨던 분들은 많이 저렴하게 하셨고요. 그때는 여러 가지 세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없었어요. 세금도 저렴했기 때문에, 세금이 없었기 때문에 캠핑카 구조 변경 튜닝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마음 먹었으면 빨리 하셔야 되고요. 지금 물가가 빠른 속도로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빨리 하라는 거예요. 어, 업체가 저, 정리가 되고 시장이 정리가 되면 그때부터는 정상적인 가격들로 올라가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 감안하셔서 여러분들이 마음 먹었을 때 빨리 하시는 게 그게 낫습니다. 그게 저는 그렇게 빨리 하시고 지금이라도 볼 수 있는 거 넉넉하게 다니시면서 보시는 거, 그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마음 먹었으면 더 나이 먹기 전에 빨리 하셔서 조금이라도 갈 수 있는 장소들 더 다양하게 다니시면서 캠핑, 캠핑이 아니에요. 내가 거기 가보고 싶은 장소가 있는데 거기를 젊을 때는 당일로 갔다 왔어요. 젊을 때는 밤새서 가갖고 밤에 운전하고 가서 밤새서 갔다가 새벽에 갔다가 밤에 새벽에 올라오고 이런 게 가능했어요. 체력이 되니까. 나이가 들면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슬슬 가서 거기서 자고 일어났다가 하룻밤 자고 슬슬 오는 거예요. 그런 것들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체력이 그만큼 되지를 않아요. 젊, 젊을 때는 한 이, 삼 일 안 자도 체력에 문제가 없었는데 이제 나이가 먹으니까 멀리 가서, 멀리까지 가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차박을 하는 겁니다. 괜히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이유로 접근을 한 겁니다.
사장님, 그 스타리아 기반으로 에스티원 나온다는 거 들으셨죠?
아, 화물 전기차.
예, 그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새 차 나오면 한 이, 삼 년 정도는 지켜보라고 얘기 드렸잖아요. 그래서 어떤 차가 나오든 여러분들이 이, 삼 년은 지켜보셔야 됩니다. 근데 전기차를 바라보는, 요새 전기차가 안 팔리는 이유는 알잖아요. 우선 충전시설이 열악하기도 하고, 그리고 전기차 에이에스 비용이 비싸요. 그리고 보험료도 비쌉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들이 해결이 안 됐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어우 전기차 오천만 원이면 사는데 그러는데 정부 보조금이, 보조금이 꽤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 실제로 여러분들이 살 때 오천만 원 주고 샀다 그러지만 그거 에이에스 하는 비용은 오천만 원에 사용하는 가격이 아니라 원래 가격인 팔천만 원에 사용하는 돈을 내고 고쳐야 돼요. 그건 아시고 접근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기차 보험료도 많이 비싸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해결이 된 다음에 여러분들이 전기차로 접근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그게 여러분들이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뭐가 해결이 안 된 상태에서 그게 나왔다고 해서 그 차를 보기까지에는 제가 봐서는 적어도 십 년의 갭이 있다고 봐요. 그래서 그런 게 나왔다 그러면 양산이 돼서 지금 있는 전기차의 문제가 해결된 다음에 그때 캠핑카를 구입하시는 게 맞다라고 봐요. 여러분들이 사시는 거는 시제품이 나온 게 아니라 양산품이 나와서 정말 길에 밟힐 정도로 그 사람들이 야, 전기차가 너무 편하다, 그냥 충전할 때도 너무 많고 아무 데나 가면 충전할 수 있고 뭐 화재 염려라든가 이런 것들이 모두 잠잠해지면 그때 사시는 게 맞아요. 그때는 정부 보조금 없어도 돼요. 아니 그렇게 절약이 되는데 정부 보조금 없이 내 돈 내고도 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부가 보조금을 준다라는 거는 그만큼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소비를 촉진시키기 위해서 보조금을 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거 감안하셔서 내가 고생을 할 거다, 그거를 감수할 거다, 내가 할 고생을 감수할 거다 하실 분들은 미리 가시고, 그게 아니라 아, 난 그런 고생하기 싫어 그러면 검증된 차량으로 우선 시작하는 게 맞다, 이게 맞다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남들 고생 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사시는 게 맞다고 보거든요. 왜냐면 제가 그런 거에 대해서 프론티어였어요. 그러니까 시-, 새로운 제품들 이런 것들을 다 사보고 많이 버렸죠. 그래서 그거 내가 사본 제품들 중 내가 이제 어, 이거 괜찮을 것 같아 이렇게 샀던 제품들 중에 성공한 케이스가 내가 봐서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아요. 야, 이건 진짜 잘 샀다. 나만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요. 아, 이거 괜히 광고에 낚여갖고 괜히 샀다, 이런 얘기 들을 것 같은데요. 저, 저도 많이 산 거 중에 내가 아, 진짜 만족스럽게 괜찮다, 아내한테 칭찬받으면서 여보 이거 참 잘 샀어, 잘했네, 응? 우리 남편, 이렇게 칭찬 들어본 게 여태까지 산 거 중에 한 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우리 공장의 기계들도 그렇습니다. 공장의 기계들은 그치.
제가 이제 전자제품이나 기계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저희 공장에는 정말 다양한 기계들이 있습니다. 나무 작업을 하는 다양한 가공을 하는 기계들이 내부에 있는데 그 다양한 기계 중에 기계를 백 퍼센트 활용하느냐, 그러질 않아요. 막상 사보고 아, 이거는 우리한테 맞지를 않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뭐 저야 미래에 대한 투자라고 생각하고 기계에다 투자를 했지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세, 써야 되는 소모품이잖아요. 근데 요번에 하이브리드가 들어왔어요. 스타리아 하이브리드가 들어왔습니다. 야, 이거를 우-, 국내에서 다섯 번째로 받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 들어오셨어요. 근데 하이브리드 차는 이미 쏘렌토도 그렇고 카니발도 그렇고 하이브리드가 보급이 되니까 이거에 대한 문제점은 제가 봐서는 한 오 년 정도, 십 년 후에 어떤 문제점이 있을 거다라는 게 판단이 될 겁니다. 근데 저번에 제가 하이브리드 엔진 시동이나 이런 거 걸어보니까 조용해요. 그리고 연비도 좋고 그게 장점입니다. 근데 나중에 이제 에이에스 비용이나 이런 것들은 시간이 지난 다음에 알아봐야겠죠. 근데 하이브리드 에이에스 비용이 만만치 않아요. 하이브리드 에이에스 비용 비쌉니다. 수리비 비싸요. 자, 하이브리드 주행기를 <laughs> 찍습니다. 그러면서 하이브리드 주행하는 거 한번 찍어서 영상을 올려줘요.
알겠습니다.
예. 내가 손님 차를 끌고선 그거 주행하는 거를 시-, 시승기를 찍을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검사 받으러 가면서 그 전에 우리 거 스타리아 디젤에 비해서 어떤 게 장점이다, 이거는 한번 콘텐츠로 찍어줘요. 쏘렌토 침상의 사이즈부터 알려드릴게요. 침상 길이가 백칠십, 백칠십 센티미터 정도가 나와요. 근데 확장을 한 쪽은 백구십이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넓어요. 두 분이서 주무시는데 충분합니다. 그리고 가장 좁은 쪽이 백칠 센티미터가 되고요. 그리고 가장 넓은 쪽이 백삼십칠 센티미터가 됩니다. 그리고 천장 높이가 구십 센티미터가 돼요. 구십 센티미터가 됩니다. 가장 스탠다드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에 외부인 충전기 달아놨습니다. 외부인 충전기를 달아놨고 육십 암페어 주행 충전기가 달려 있어요. 보시면 이쪽에 수납 공간 있죠? 어, 여기에도 수납 공간이 있어요. 지금 위로 올라오는 거를 만들어 드리려고 했다가 위로 올라오는 걸 만들어 드리지를 않고 이 안에다가 테이블을 이런 식으로 빼서 쓸 수 있도록 작은 테이블을 안쪽에다 하나 더 놔드렸어요. 왜냐하면 이 팝업 테이블 같은 경우는 장점도 있고 단점이 있어요. 이 팝업 테이블은 단점이 올려놓으면 이 밑에가 뻥 뚫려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단점이에요. 그래서 이 테이블을 두면 이 테이블은 차 안에 어디에다가 어디에든 둘 수가 있거든요. 이게 그래서 장점이에요. 만약에 테이블을 뒤쪽으로 두고 쓰신다 그러면 팝업 테이블 같은 경우는 한쪽에 고정이 되어 있는데, 이 테이블 같은 거 이동식 같은 경우는 저 수납 공간에 쏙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원하는 장소에다가 빼놓고 쓰실 수가 있잖아요. 왜 이렇게, 왜 이걸 추천을 드렸냐면 팝업 테이블, 테, 팝업 테이블 같은 경우는 요즘 점점점 천장을 높게 해달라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 부속이 들어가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별도로 수납을 속에 쏙 할 수 있는 테이블로 안에다가 쏙 수납할 수 있게 제작을 해드렸고요. 그래도 이 차는 그나마 나은 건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